좌표 평면에서 곡선 y는 2x-1제곱 이겁니다. 요거하고 y는 2x-2 직선이죠. 이가 만나는 두 점을 A, B라고 하자. 자, 여기 A, B. 그림 같이 곡선 y는 마이너스 2의 n-x제곱 플러스 n. 자, 여기 있습니다. 요거. 자, 이거 위에 두 점 CD에 대하여 사각형 ABCD가 넓이가 5인 정사각형이라고 했어요. 요 사각형이요. 넓이가 5인 정사각형. 그럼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씌우면 루트 5가 되겠죠. 요 한 변의 길이는 자, 루트 5가 됩니다. 다. 그럴 때 mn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일단 주어진 게 이거니까 요거 볼게요. 자, 루트 5고 이 직선 위의 점인데 직선에 우리가 기울기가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기울기가 2면은 이렇게 선이 있을 때 이 비율이 1대 2죠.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이게 루트에 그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 5. 1대 2대 루트 5인데 요 길이가 루트 5이기 때문에 요 길이 자체가 그냥 여기가 1, 여기가 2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정사각형이니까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루트 5가 되고요. 이렇게 삼각형을 또 그려보면 이 삼각형하고 이쪽 삼각형이 합동이 됩니다. 그럼 이쪽 길이도 다 할 수 있죠. 이쪽 길이도 1, 이쪽 길이도 2. 그럼 A점의 좌표가 2가 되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이렇게 2. 이렇게 되고요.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여기서 요거 좀 2 한번 대입해 볼까요? A점에 좌표를 구해 볼게요. 이 함수의 x좌표가 2니까 여기 2를 대입해 보면 2의 1제곱해서 2가 됩니다. 이 좌표가 2. D점의 좌표는 3이 되고요. 이것도 이렇게 해보면 여기가 2, 1이기 때문에 이 C점의 좌표는 여기 1, y좌표는 3에서 2를 더하면 5가 되겠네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C, D의 좌표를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대입하면은 여기서 mn 값이 구해지겠습니다. 먼저요, 이 D점 집어넣을게요. 그러면 0,3을 대입합니다. 자, 0을 대입했을 때 3이 나오니까 0 대입하면 2의 마이너스 m제곱. 아니요. 마이너스 2의 m제곱이죠. 플러스 n. 자, 여기에 y 값이 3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1,5니까요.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의 m-1제곱 플러스 n 해준 게 5. 자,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거 n을 소거시킬게요. 그러면은 이 아래식에서 위식을 빼겠습니다. 그러면은 n 사라질 거고 우변은 2가 될 거고요. 자, 여기는 이거에서 이거 빼면 결국 얘에서 얘 빼주면 되겠죠? 2의 m제곱 빼기 2의 m-1제곱. 근데 마이너스 1제곱은요 2분의 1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계산하면은 2분의 2의 m제곱이 2, 2의 m제곱이 4. 그래서 m은 2가 됩니다. m2를 여기다 대입할까요? 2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 넘어가면은 n은 7이 되겠네요. 그래서 n은 7.
구하라고 하는 값이 두 개 곱한 거 곱하면은 최종 답은 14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